그 어쨌든 특검은 십이월 삼일 그 계엄 선포 이후에 계엄 해제까지 아, 이 재구성을 해야 됩니다. 그거를 시간대별로. 그 기본이에요. 특검이 수사를 하게 되면. 근데 거기서 계엄 해제 결의에 국민의힘 의원 다수가 참여하지 않은 것, 그리고 추경호 원내대표 등등이 어쨌든 그 과정에서 계속 의원총회 장소를 번복하면서 뭔가 통상적이지 않은 행동을 한 거는 굉장히 규명돼야 될 중요한 어, 사안이고 예. 그 계엄이 합헌적인가 아니면 합법적인가를 판단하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니었습니다. 그 즉시 판단할 수 있었고 무엇보다 가장 결정적인 건 당의 의사결정을 책임지고 있는 당대표가 즉시 본회의장으로 모여라. 이건 당대표의 명령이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그거를 원내대표와 일부 의원들이 틀어버리면서 다수가 참석을 안 한 거예요. 왜 그랬는지. 윤석열과 추경호는, 윤석열과 나경원은 무슨 통화를 했는지 당연히 규명해야죠. 음. 그리고 그 계엄 그 만약 거기에 고의성이 있었다면 방조 동조 혐의 적용할 수 있죠.